개똥쑥, 개똥쑥, 개똥쑥 에센스, 개똥쑥 3분 만에 3,000개가 완판되었다는 바로 그 제품.
개똥쑥.
100% 개똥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맨날 말했던 거 개똥쑥. 이거 여러분들 개똥쑥이라 그래서 자, 따단 따단 따단. 자, 여러분들 미샤에서 3월 4일날 개똥쑥 에센스 나왔거든요. 일단은 나오기 전에 그 유명한 뷰티 크리에이터가 이제 홍보를 해가지고 3분 만에 3,000개가 완판되었다는 바로 그 제품이고, 내가 평소에 피부가 나쁜 편은 아니야. 남자치고 피부가 굉장히 좋은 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100% 개똥쑥, 강화도에서 이제 햇볕과 뭐 바다의 그런 무슨 기운을 받아서 만든 개똥쑥이래. 하고 내가 개똥쑥이 뭔가 찾아봤더니 쑥의 종류야. 쑥의 종류인데 뭐 피부 진정, 뭐 얼굴에 열감을 떨어뜨려주고, 이렇게 얼굴에 뭐 열기가 많거나 그런 사람들이 쓰면 좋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지금 사가지고 한 3, 4일째 쓰고 있거든요. 가격은 45,000원입니다. 근데 지금 미샤에서 행사를 하기 때문에 45,000원 주고 사시면은 15,000원짜리 폼클렌징도 공짜로 주고 있다라는 거. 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냄새를 맡아보면은 원래 보통 이제 뭐 한방 화장품 약간 이렇게 조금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향이 너무 독해가지고 뭐 코를 찌른다라든지 뭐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건 아니고, 이거를 한번 써봤더니 되게 부드럽고 스며드는 게 굉장히 빠른데, 보통 이제 내가 악건성 같은 사람들이 스며드는 화장품을 썼을 때 이제 그 금방 스며들면서 약간 피부가 땡긴단 말이야. 근데 한 번 바르고 빨리 스며들었는데도 이게 조금 뭔가 이렇게 마르다라든지 그런 것도 없고, 한 번 바르고 뭐 두 번 바르고 레이어링 식으로 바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정말 눈에 띄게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다. 효과는 거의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부터 이렇게 뭐 드라마틱한 효과가 나온다고 광고를 하는 제품이고, 내가 정말 안면홍조가 심해. 뭐 잡티라든지 여드름은 없는데 얼굴에 붉은기가 굉장히 심해요. 일단 나는 붉은기가 많지만 지금 많이 조금 붉은기가 많이 잡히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 사러 갔던 거, 그 다음에 사오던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손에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바르는 그립감 약간 이런 거 다 찍어놔서 오늘 것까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미샤 타임 레볼루션 에센스 아르테미시아 트리트먼트 에센스. 두 번 자연 발효한 해풍 맞은 강화 개똥쑥 추출물에 생명력을 담아 신선한 수분을 오롯이 전달하여 맑고 편안한 피부로 진정시켜줍니다. 그냥 그거야. 정말 이렇게 뭐 여드름에 좋다, 뭐 피부에 주름에 좋다, 약간 그런 안티에이징 기능보다 얼굴에 열감을 떨어뜨려주고 얼굴을 시원하게 차갑게 만들어주면서 안면홍조를 잡아주는 그런 에센스래요. 그래서 되게 좋아갖고 한번 써보고 있고, 나중에 한 달 정도 썼을 때 피부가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또 이렇게 before and after 한번 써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여드름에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드름도 여러분들 우리가 뭐 화농성 여드름, 무슨 여드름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좋을 것 같아. 그냥 얼굴에 열감도 떨어뜨려주고 되게 좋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지금 한 4일 정도 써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아. 그리고 여드름 나시는 분들은 그 원초적으로 몸 안에 있는 게 독소부터 빼줘야 돼. 뭐 예를 들어서 뭐 입 주변, 남자들이 입 주변이나 뭐 인중이나 턱에 이렇게 여드름이 나는 사람들은 성기라든지 약간 이렇게, 아, 성기라 그러면 좀 그렇구나. 생식기라든지 그런 게 안 좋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남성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안 됐을 때 뭐 턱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인중 여드름이 날 수가 있다라는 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자궁이라든지 그런 게 안 좋았을 때 뭐 볼 옆이라든지 이마 같은 데 이렇게 난다고 해요.
개똥쑥을 사러 미샤에 왔다. 문이 닫혀있다.
시발.
그래도 개똥쑥이 꼭 필요하여 기다리기로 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지? 배가 너무 고프당. 배가 고파서 도시락을 먹고 다시 미샤로 가기로 했다. 드디어 매장 문이 열려 개똥쑥을 구매했당.
냐하.
룰루랄라 신이 난당. 오늘부터 열심히 써봐야지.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았겠죠?